오늘은 고등학교 1학년 공통영어 능률김 출판사 본문 파트 4 수업해보도록 하죠. 이거예요. 보세요. When artists add their own creative touches, things that most people consider junk are reborn. 뭔가 많이 길죠, 얘들아. 끊어, 끊어. 해봅시다. 집중해봐요. 예술가가 add, 더하다, 추가하다죠. 뭐를? 이만큼을, 얼만큼을 their own creative touches. 외우는 거야. 다시. 그들의 창의적인 손길, 영어로 뭐라고? Their own creative touches. 이렇게. 이렇게 대응되게 외우는 거야. 됐어? 예술가들이 이거를 더할 때 접속사지요. 열고 닫는 거야. 컴마까지요. Things라고 써있죠. Things, 사물들. 써버릴게. 사물들은 뭐 된다? Are reborn. 이걸 표시해 주시고요. 수동태라고 써보자, 얘들아. 수동태니까 다시 태어나짐을 당하다 이 얘기죠. 다시 태어나지다 이 얘기야. 다시 태어난다 요 자리야. 뭐뭐로서? As죠. 뭐뭐로서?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서. 다시 얘들아 봐봐. 예술작품이 영어로 뭐라고? Works of art. 이게 한 단어야. Works of art. 했어요? 예술작품으로서. 으로서 하니까 as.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자리에다 써드릴까요? 얘들아? 여기다가 are reborn as a, 그러면 a로서 다시 태어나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속에 뭔가 들어온 게 있죠. 이거 뭔지 살펴봐요. That most people consider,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한다 라는 뜻이야. 여기다 써봐요. 대부분 사람들이 여긴다. 뭘로 여긴대요? 이 junk가 쓰레기지, 얘들아. 그럼 쓰레기로 여기다 OC라고 써야 됩니다. 쓰레기고요. 여기 목적어 빠졌지요. 오형식짜리 consider거든, 얘들아. 목적어 어디 갔어요? 하면 that이 뭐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요. 관계 대명사 특징이 뭐였어요? 빨간색 대괄호 소개를 살펴보세요. 목적어 빠졌지. 이런 식으로 불완전 하면 관계 대명사라 불렀지. 목적격이니까 앞에는 선행사 수식 넣고요, 얘들아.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쓰레기라고 여겼었던 사물들은, 파란색 보세요. 사물들은 어떻게 된다? 다시 태어난다. As 뜻이 뭐라고? 뭐뭐로서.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서. 됐어요. 이렇게 끊어서 공부하는 거야. The giant pictures. 보세요. 거대한 그림들은 주어 잡았어요. 그 다음에 are 뭐뭐 이다죠.
One of a kind. 이거 우리 외웠는데. 보어자리죠. 일단 이 형식이니까. 뜻이 뭐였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단어야. 외울 수 있지? 한국말로 독특한이라고 외웠지요. One of a kind. 잡았어? 근데 다시 giant가 원래 거인이란 뜻도 있어. 그만큼 큰이야. big보다 더 커. Giant pictures, 그 그림들은 여기 보세요. 한국말 거대한 그림들은 매우 독특하다. 영어로 어떻게 해야 돼? 화면 보세요. 거대한 그림들은 the giant pictures, 그지? 은 매우 독특하다. Are one of a kind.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이 속에 들어간 건 뭐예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다 들어간 거지. 연두색 선생님이 사용하는 PP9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잡아줄 건데요. 스펠링이 긴 것뿐이지 단어가 어렵진 않아요. 얘들아, 할 수 있어 이거. 봐봐. 결론은 뭐야? 환경예술가에 의해서 쓰레기로 만들어진 그림 이 얘기한 거지. 다시 만들어진 그림 하면 뭐뭐로 만들어진 써봐. made of 아니야. made from이야, from. 그 다음에 by 누구에 의해서란 뜻이지 이거. 의해. 그 환경의 예술가 탐 댕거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 여기 한국말 봐봐. 환경의 예술가 탐 데닝거에 의해. 똑같지? 이해돼? 쓰레기로 만들어진 이게 뭐랑 똑같아야 돼? 찾아. 쓰레기로 만들어진이 뭐랑 똑같아야 돼?
그림.
영어로 made from trash 이렇게 되는 거죠. 쓰레기로 만들어진 영어로 뭐라고?
Made.
Made from trash. 됐어요? 아래 up close 한 번에 잡아. 가까이에서 보면. 잡아. 가까이에서 보면. 아니, 그림을 쓰레기로 만들었대 얘들아. 가까이서 보면 어떨까? 보자고. These brightly colored creations. 쫙 잡아. 쭉 얘들아. 쭉. 한국말 똑같아. 밝게 색칠된 이 작품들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주어. 은는이가 주어지. 밝게 색칠된 이 작품들은 이가 these야. 이 삐리리. 그 다음 brightly가 밝게. ly면 부사 맞지? 써요? 부사. colored가 형용사. 한국말로 색칠된. 얘가 명사. creations가 얘들아 창작품. 예술작품의 창작품이란 뜻이야. 여기 봐. 밝게 색칠된 이 작품들. 영어로 뭐? 영어로 뭐? These brightly colored creations 까지 왔지. 이것들이 look like 뜻이 뭐였어? Look like.
뭐처럼.
뭐뭐처럼 보인다였지. 봐, 여기 뭐뭐처럼 보인다지요. Look like 뭐뭐처럼. 이거 전치사야 원래. 전치사 선생님이 버리는 거 알지? 괄호 열어서 뿅 버리는 거 알지? 뭐뭐처럼 보인다? A mixed up mess. Mixed up mess. 한국말로 섞여 있는 것. 이거 섞여 있는 것 하면 mixed up mess. 이렇게.
뭐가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인대요? Of 색깔 돌릴게. Of 한 다음에 broken plastic. 뜻이 뭐야? Broken plastic. 여기 조각난 플라스틱 1번. 똑같이 잡자. 그 다음에 unwanted toys 보였어? 컴마? Unwanted? 그럼 버려진 장난감. 원치 않는이니까 버려진이라는 뜻인 거야. 해석할 수 있겠니? Unwanted 잡아서 버려진 그런 장난감. 그리고 and
오늘 프린트 더 주신다고 하셨.
와, 쌤, 제가 내일
자, 보세요. And bent wire all things 라고 돼 있어. Bent가 뜻이 뭐였지? Bent? 휘어진, 구부려진, 뭐래? 나 뭐 어떻게 써? 휘어진, 구부려진 이고요. 이렇게 봐. Wire. 전선이지. Wire. 하고 all things. 그럼 전선과 같은 모든 것들까지 온 거야. 이게 3번. 다시 여기 2번. 버려진 장난감, 구부려진 모든 전선으로 된 모든 것들까지 됐지. 그럼 여기 휘어진 선들, 모든 것들 하면 여기까지 해서 3번 온 거야. 하면 버려진 장난감. 됐어? 근데 얘들아, 여기 뭐래? 요렇게 잡아봐. Of에서 연 거 명사 걸었지요? 명사 몇 개? 3개. 명사 3개. 그러면 that cannot be recycled. 잡아. Cannot be recycled. 어이, 수동태. 얘들아, 조동사의 수동태 기억나요? 공식이요. 조동사에다가 be동사에다가 pp 겁니다. 라고 하는 거였고요. Can 하면 할 수 있다. Cannot이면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재활용되어질 수 없는 하면 재활용되어질 수 없는 것들. 다시 보세요. 주어 없죠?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 봐. 여기 봐. 재활용될 수 없는 것들. 느껴졌어? 다시 쌤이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재활용될 수 없는 것들이 영어로 뭐야? 라고 하면 뭐라고 할 거야?
Cannot be.
아니, 데려가야지. All things부터 가야지. All things that cannot be recycled. 이렇게 가야 되겠지. 이거 끊어줄게, 얘들아. 이거 3번 간 거 이거 끊어서 3번 옆으로 넘겨줄게. Wire, 휘어진 전선까지 해서 3번. 휘어진 전선 한 다음에 all things 밑줄 빨강으로 바꿔봐. 색깔만. 하면서 선행사. 이렇게. 그럼 이렇게 것들. 그럼 들어올 거야. 여기 선행사를 꾸미는 게 관계대명사잖아. 됐죠? 다시. From farther away. 아니, 어떻게 봤었어요, 얘들아? 처음에 1번 어떻게 봤었어? 가까이서 쳐다보면. 그럼 이번에 어떻게 봐야 돼요? 멀리서 쳐다보면, 맞지? 다를까? 어떨 것 같아요? 가까이서 봤더니만 막 조각난 플라스틱 붙어있고 막 장난감 막 휘어진 전선 재활용 못하는 그런 물건들로 막 있는 것처럼 보였어. 예술 작품이. 근데 멀리서 보면요? From이 뭐뭐로부터지. 다시 멀리서 보면요. 하지만 세모 세모 세모.
하지만 멀리서 보면 어떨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They appear. 그것들은 appear 보인다. 뭐뭐인 것처럼, to부정사인 것처럼. 다시 공간에다 써보아요. Appear 하고 나서 to에다가 동사 원형. 뜻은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외우는 거야. Appear to be 뭐뭐처럼 보이다. 아래다 써요. Seem to be, seem to 부정사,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똑같은 거야. 항상 똑같아. 고3까지 끌고 가는 거야. 얘들 할 수 있어? 그것들은 뭐처럼 보인다? Blend 된 것처럼 보인다. Blend가 뭐였어요? 우리 막 음료 사 먹을 때 있잖아. Blend, ice blend 이런 거 팔잖아. Blend가 뭐야? 섞인 거야. 됐어? 그럼 blend together 써있지? 함께 섞인대. 한국말로 뭘까? 써볼게. Blend together 라고 하면 이게 뜻이 뭐다? 조합되다. 조합되다. 그러니까 섞였다. 이거지. 됐어? 그럼 blend together 이렇게 온 거죠. 여기 조합돼서 보였어요. 뭐뭐처럼 보인다 어디 있어 얘들아 여기. 뭐뭐처럼 보인다. 됐지? 자, 어떻게 조합됐대? Into 잡아보자. Marvelous, marvelous, 멋진 landscapes, 풍경. 잡아요. 놀라운으로 바꿔. 아예 똑같이 가줄게. 놀라운 풍경. 하고 또는 요거 다른 그림들 해서 닫아. 됐어요. 자, there is also 또 누가 있어요? 하면서 얘들아 딴 사람 얘기야. 다시 위에 봐봐. 누구 얘기했어요 우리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배운 게 뭐야? 여기 봐봐.
창의적인 예술.
예술가가 창의적인 손길을 더한대. 뭐 어디에다 더했어?
쓰레기.
쓰레기로 생각되는 그런 쓰레기 같은 것들에다가 창의성을 확 넣었더니 뭘로 태어났어? 예술 작품으로 태어난 거지. 다시 태어난 게 맞죠? 색깔 잡아. Are reborn as. 이거 잡아야 돼. 다시 태어난다. 뭐뭐로서. 뭐뭐로서 다시 태어난다. 이렇게 해서 외우는 거야. 자, 빨간색 잡아드릴게요, 얘들아. 다시 여기 봐봐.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레기로 여기던 잡아봐. 다시 집중해. 대부분 사람들이 most people이지. 여긴다 consider지. 쓰레기로 여기던 해서 꽂아. 사물. 그럼 여기 things. 됐어? 그럼 이렇게 끊긴 거야. 이 사물들이 뭘로 태어난다? 아름다운 예술작품. 예술작품이 영어로 뭐라고요?
Work of art.
Works of art. 이게 얘들아 누구의 동의어냐면 artworks의 동의어야. 이렇게 하면 한 단어. 이렇게 하면 세 단어야. 써요. 예술작품. 빠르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쓰레기로 누가 만들었어? 이게 잘 봐야 돼. 그 환경예술가야. 그냥 예술가가 아니라 환경예술가가 쓰레기로 막 만들었어. 뭐를? 엄청 큰 그림. 근데 되게 독특한 걸 만들었대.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이 나온 거지요. 누구? 탐 데닝거라고 하는 이 탐이 만든 그림에 대한 설명이 이제 나오는 거야. 이해돼? 여기다가 그러면 괄호 1번. 이 괄호 1번에 해당하는 게 1번, 2번 이렇게 나온 거지. 이해돼? 됐어? 이분이 한 작품에 대한 설명이야. 근데 여기 뭐래? There is also 색깔로 잡아드릴게. 1번, 여기가 2번인 거지. There is also 또한 있다 라는 뜻이지. 이해돼? 또한 있다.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예술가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 봐. 또 다른 예술가가 있다. 보였어? 여기 There is also an artist. 쫓아와야지 얘들아. There is also an artist. 또한 있다야. 또한이야. Also. 여기 보세요. Who shows. 보여준대. Who shows. 얘들아 who 무슨 격? 주어 없지. 이게 보여주다야. 주어 없어. 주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돼? 여기 봐. 보여주는 또 다른 예술가. 어때? 아까랑 똑같지? 보여주는 또 다른 예술가. 이만큼 잡아. 빨간색을 보여주는 예술가예요. 빨간색 자리에 뭐가 써있니? that절이 들어왔지 또. That. 아니야 미안. 검정가. That. Even disposable cups. 쭉 잡아. 요렇게. 주어. Can be reused. 잡아요. As부터 material까지 해주세요 얘들아. 요렇게. Can be reused as. 이게 뭐야? 사용, 재사용 되어질 수 있다 이거지. 요렇게. 여기 사용 말고 바꿔버려. 재사용이지. 어떻게 사용이야? reuse잖아. 재사용 될 수 있다. 수동태인 거 보였어요? 다시 물어보자. 수동태 공식 뭐라고? 조비 PP. 보여? 조비 PP. 재사용 될 수 있다. 누가? 주어 cups라고 써있잖아. 여기 컵.
일회용
무슨 컵? 일회용 컵. Even의 뜻은 뭐냐면 심지어야. 심지어 뭐뭐조차. 그럼 심지어 일회용 컵들조차 재사용될 수 있어요. 뭐뭐로서? 뭐뭐로서? 예술적 재료로서. 이게 뭐야? 이 자리야. 예술적 재료로서. Artistic이 얘들아 형용사야. 스펠링 잘 봐. 아티스트 아니다. Artistic이다. 그럼 예술적인이야. 인. 니은으로 끝났지? 예술적인 재료. 이렇게 된 거야. 한국말로는 예술적 재료.
로 재사용될 수 있다는 걸 뭐 해줬다고? 보여주는 예술가 또 있대요. 아, 쉽게 말하면 탐과 같은 예술가 또 있대요. 누구 있을까? 이제 얘기하겠지? 아래. For years, 수년 동안이요. 보세요. Goodness Rich라고 써있어. Rich라고 하는 이 사람 has turned, has turned, 여기 여기 바꿔왔다. 보였어, 얘들아? 바꿔왔다. Has turned. 어떻게? 수년간이야. 이거 중요합니다. 왜요? 뭐 때문에요? 왜 중요해요? 뭐 동안이잖아. 느낌 와? for를 만나면 누가 보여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이라고 했어요? 계속적 용법. 이게 보여야 돼. 계속적 용법, 경험용법, 결과용법, 완료용법 이게 기억나야 돼. 머릿속에 스쳐야 돼, 얘들아. 그러니까 만약에 학교 시험에서 for years 수년 동안 기간에 걸쳐서 한 건데 요게 has 안 쓰면 틀린 거야. 이해돼? 수년 동안 이 사람이 바꿔왔대요. 뭐를? 뭐를? 여기 봐. 이 아저씨가 뭘 바꿔왔대? 사용된 커피컵을 끊어. 멋진 미술 전시품으로 바꿨지. 됐어? 잡아요. A. Into. 잡아요. B. A 자리가 한국말 뭐라고? 사용된 커피컵을 뭘로? 멋진 미술 전시품으로 B 썼어요. 뭐 으로가 뭐야 그러면? 한국말 뭐뭐 으로. 영어로 뭐야?
Into.
Into. 여기 봐. 화면을 봐, 화면을. Into. 뭐뭐으로. 그러면 숙어 써볼게요. 숙어 누가 보였니? 이만큼 썼으면 얘들아 숙어 너희가 보여야지. 누가 보였어요? Turn A into B가 보였니? 여기 turn 보였어? Turn A into B. 외워, 외워. A를 B로 으로라고 써버려. 으로. 이게 into야. 바꾸다. 됐어? 그럼 수년 동안 바꾸는 작업을 계속 하셨대요니까 has pp야. 현재 완료 공식이 뭐라고? has pp야. 이 자리에 turned만 나오면 틀려. 나 강조했다잉. 아래. After cup is used. 아, 커피컵. 우리 얘들아 저기 있는 컵 있잖아. 우리 종이컵 이렇게 쌓아놓고 쓰잖아요. 똑같아. 그걸 전시품으로 바꿨다는 거야. 그것도 몇 년 동안, 수년 동안. 생각해봐. 사용된 커피컵이야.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내려놓은 그 커피컵. 수년간 모아. 그리고 나서 그걸 전시품으로 쓴 거야. 뭐 냄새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보자. After a cup is used. 뭐뭐한 이후에. 잡아. 접속사. 뭐한 이후에. 컵이 사용되어진 이후에. 여기 봐. 누군가에 의해 보였니? 선생님한테 알려줘. 영어로 뭐야?
You by some
By someone.
그치. by someone이겠지. 사용된 후 영어로 뭐야?
use
사용되다. 사용되다 영어로 뭐야?
Is used.
Is used 가야지. 수동태잖아. 그지? 그 다음에 컵이 영어로 그냥 a cup. 됐어? 붙여봐. 컵이 누군가에 의해 사용된 후 이렇게 붙여봐요. After부터요. 컴마까지. 컴마 있었지 얘들아. 돼? 뭔지? 혼자 영작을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녀는 써있지. 그럼 주어, 주어. 그녀는 페인트 하더래. 그러니까 컵 쓰고 나서 페인트했어.
디자인.
뭐야 페인트가? Unique design을 칠했다 이거야. Unique가 독특한 뭐를? 디자인을 어디다가 그려야 되지?
컵에다가.
컵 위에다 그리겠지. 컵 속에 말고 컵 위에 그리겠지. 얘들아 표면에. 그러니까 on이야. 여기 봐봐. 컵에 라고 써있지. 컵 표면에 그림을 그렸다 이 얘기야. 맞지? 그리고 또 있대 얘들아. 우리도 똑같이. 그럼 그리고 들어오겠지. 어떻게 했대? 결론은 뭐 어떻게 했대? 한국말 끝까지 보내잖아 맨날. 어떻게 했대? 매달아 놨대. 두 가지야. 그리고 나서 그림을 그리고 매달아 놨대. 동사가 몇 개겠어? 두 개. 여기가 1, 여기가 2겠지. 뭘 매달아 놔야 돼? 열심히 디자인 그렸으니까 그 컵을 매달겠죠. 막 이렇게 모빌처럼. 다시 잡아봐. 그것을 가르치는 말은 독특한 디자인을 그 위에 그렸지. 그림을 그렸었으니까 결론은 뭐? 컵. 컵 얘기하는 거야. it이 받는 말이 뭐냐면 요거 섞어야 되는 거야. 선생님이 그냥 한국말로 쓸게. 독특한 그림 그린 후에 컵. 이 얘기겠지. 그냥 컵 안 된다 얘들아. 그림 그려진 이후에 컵인 것이야. 그걸 매달았어요. With many other painted cups라고 써있죠. 그냥 하나만 걸은 게 아니고요. 누구랑 같이 걸었다고요? With 함께지. 많은 다른 잡아 색칠된 컵들이랑 같이 걸었겠지. 하나 걸면 안 예쁘니까. 다시 봐봐. 여기 한국말에서 어디? 다른 많은 컵들과 함께 요 자리지. 이해돼? 어디다 걸었대? 장소 나왔어 얘들아. In front of가 한 단어야. 알았지? 이게 뭐뭐 앞에라는 뜻인데요. In front of a window.
창문.
창문 어디?
up
앞 또는 pretty background?
배경화면.
even
예쁜 배경 앞. 이렇게. 그러니까 누구 앞이야? 1번과 2번 앞인 거야. 또는이지. 그리고 봐. 유리창이나 잡아. 1. 예쁜 배경 2. 앞에. 됐어요?
자, these works. 이 뭐? 이 예술 작품들이었지. 기억나? 여기서 work를 일하러 가자, 막 일 이러면 안 돼. 반드시 알아야 돼. 예술 작품인 거야. 이 예술 작품들, 봐봐. 이 전시품들은 이 얘기야. 누구로부터의? 리치 아저씨랑 데닝거 아저씨 두 명이었지. 기억나? 화면 봐야지. 리치와 데닝거 아저씨의 한국말은 의지. 이거 영어로 뭐라고? From이야. 뭐뭐로부터잖아. 출신. 두 명으로부터의 이 예술 작품들은요. 이게 뭐래? 한국말이 뭔데? 눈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라고 써있지. 이거 성규야 너 잘하던 거. 뭐뭐일 뿐만 아니라 뭐뭐다 뭐야? Not only?
네? But also.
그래, 봐봐 화면. Not only
But also.
A, but also B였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제.
But요.
중학생이랑 다르지. Not only A 잡고 이렇게 A요.
But also.
내 말은 A요. 그 다음에 but also B요, B.
아. B.
알겠어? 그럼 여기 봐봐. 눈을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라고 써있지. 눈을 즐겁게가 A지.
네.
A 할 뿐만 아니라 뭐 하더라?
자연스.
뭐뭐도 한다. 이게 다 B인 거야 지금 이제. 그러면 not only 하고 나서 A 자리 뭐래? Pleasing to the eye. 눈을 즐겁게 하다. 이 얘기야.
아이씨, 안 보이네.
눈에 즐겁게 하다. But also 또한 어떻게 한다? They가 가르치는 말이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거. 이 예술 작품들. 요게 they인 거잖아. 이렇게. 이 예술 작품들이 또한 어떻게 한다? Naturally. 말 그대로 nature, nature 자연이잖아. 자연스럽게 뭐 한다? 뭐 한다? 한국말 끝까지 뭐 한다?
관심 유발한다.
이거는
유발한다. 유발한다. 관심 을은 을을이잖아. 목적어. 유발한다. 뭐를? 관심을. 그럼 목적어. 됐어? 관심을. 이렇게. 뭐에 대한 관심? in부터 끝까지 잡아봐. 환경 보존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지. 한국말 똑같아. 잘해봐. 환경 보존이야 이게. 써. 환경의 보존에 대한 관심. 뭐뭐에 대한 이렇게 거꾸로 관심. 환경의 보존에 대한 관심. 근데 누구한테의 관심? 사람들 속에서의 관심.
사람들.
이게 의역돼서 그래. 사람들 의가 아니라 사람들 속에서의 관심이지. 사람들 속에서의 관심을 유발한다. 이래야지 너희가 영작할 때 편하지. 다시 화면 봐봐요. 얘들아, 예쁘게 써봐. On, 아, 저거부터 써. Provoke부터 가자. Provoke an interest in A라고 써. Provoke an interest in A. 그러면 A에 대한 관심을 유발한다라고 써봐.
그럼 됐을까? 그 다음에 하나 더. Pleasing to the eye. 눈 한쪽이니까 eye야. 눈에 즐거운이라고 써. 여기서 please는 제발 이거 아니다. 즐거운이다. 기쁜 즐거운. 눈을 즐겁게 한다 이런 거 알죠? 눈을 즐겁게 한다 영어로 please to the eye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Please to the eye. 내가 이런 걸 써주는 건 통으로 외우라는 뜻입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안에 단어도 나왔죠? 쓰레기, bend, bent wire 기억나죠? One of a kind, appear 뒤에 누구 온다고? To, 부정사, 옳지.
To
mess, 지저분한 것, 명사야. Blend 조합, 기억나요? Blend together 기억나요? 같이 써놔야지, 그럼 너희도. Blend together. 함께 조합되다 라고 써주세요. Landscape가 풍경이었어요. Disposable이 일회용의 형용사다. 그런 거 다 알아야 돼. Reuse가 뭐였어? 재사용하다. 기억나죠? 자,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거는
A 예.
내일.
진행 A.
와, 본문 파트 5 얼마 안 남았네?
아.
이건 내일 해보도록 하죠.